네, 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축구승무패 육 회차거든요. 육 회차. 육 회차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라나다 대 에이티 마드리드. 그라나다 승 예상합니다. 승으로 한번 가보죠. 지금 에이티 마드리드 물론 수비 공수의 조화가 뭐 괜찮은, 괜찮긴 합니다. 뭐 좋죠. 그러나 이제 공격적인 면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거든요. 수아레즈 선수 말고는 좀 득점력 좀 빈곤에 지금 시달리고 있다. 지금 이 경기 지금 에이티 마드리드 승으로 몰릴 것이 뻔한데 그라나다 역으로 한번 가보죠. 물론 그라나다, 그라나다도 지금 안 좋은 시점이긴 한데 지금 상승세의 기류의 그런 상승의 기름의 상승세 기류의 그 흐름을 지금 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라나다가 일이 일을 터뜨리지 않겠느냐. 그라나다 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다음 경기에 이제 도르트문트 대 호펜하임. 도르트문트 승 예상합니다. 호펜하임 지금 맛이 간 상태거든요. 맛이 갔어요. 그렇기 때문에
자기야, 배고프면 말해. 김치볶음밥 하게. 어? 자기야.
어! 그래, 뭐 그래서 도르트문트 승 예상합니다. 호펜하임이 지금 뭐 상당히 안 좋아요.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경기 뭐 사구로 쳤었습니다만은 이번 경기에는 호펜하임 정도는 잡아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 다음에 레버쿠젠 대 마인츠. 무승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마인츠가 심상치 않거든요. 그래서 레버쿠젠이 아마 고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. 그런 면에서 무승부가 적당하지 않겠느냐. 이거 레버쿠젠이 쉽게 제압할 경기가 아니거든요. 분명 일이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. 무승부 한번 가져가 보고요. 그 다음에 브레멘 대 프라이부르크. 브레멘 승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
브레멘, 지금 프라이부르크도 그렇고 브라, 브레멘도 그렇고 썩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. 공수에 있어서 <clears throat> 허점이 굉장히 많다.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브레멘이 그래도 상대 전적으로 보나 뭘로 보나 하여튼 브레멘이 승리하지 않겠느냐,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. 브레멘 승리 예상합니다. 그 다음에 슈투트가 대 베를린, 슈투트가 패 예상합니다. 슈투트가 같은 경우는 지금 수비가 워낙 지금 문제점이 많거든요. 베를린 승으로 한번 가볼 만하다. 그 다음에 세비야 대 우에스카, 세비야 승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세비야 같은 경우는 지금 공수조가 완벽하거든요. 지금 오늘 새벽에도 이제 이겼거든요. 바르샤를 꺾어, 꺾으면서 지금 상승세 기록을 계속해서 타고 있습니다. 우에스카가 상대하기에는 좀 벅찬 상대가 아니겠느냐. 세비야 승을 예상합니다. 그 다음에 바르셀로나 대 알라베스, 무승부 예상합니다. 무승부 한번 가져가 보죠. 바르샤가 지금 지금 좋지 않거든요. 뭐 지금 간신히 지금 버티고는 있는데 알라베스가 이 위를 터뜨릴 가능성이 굉장히 좀 있어 보입니다. 바르샤가 이게 분명히 뭔가 조짐이 안 좋아요. 이게 그게 바르샤가 쉽게 제압할 경기는 아니라고 봅니다. 지금 지금 삐걱삐걱 하거든요, 팀이. 그 다음에 유니온 베를린 대 샬케. 올 시즌 샬케에 대해서 무슨 어떠한 기대감을 가져서는 절대 안 됩니다. 샬케, 샬케가 지금 뭐 강등권인데 지금 강등권 버프도 없어요. 지금 끝났다, 끝났습니다. 그냥 올 시즌 강등이 거의 확정이 아니겠느냐. 샬케 지금 상태가 심각합니다. 심각해. 심각해요. 유니온이 제압, 제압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. 유니온 승 예상합니다. 그 다음에 헤타페 대 소시에다드. 헤타페, 글쎄 헤타페가 지금 수비가 무너졌습니다. 굉장히 심각합니다. 지금 공수의 조화가 무너졌어요. 공격은 아예 안 되고 있고 수비는 뭐 뻥뻥 뚫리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소시에다드의 파상 공세를 막기에는 좀 역부족으로 보입니다. 헤타페 패 예상합니다. 그 다음에 프랑크 대 퀼른 무승부 예상합니다. 프랑크가 프랑크가 좀 썩 좋지 않거든요. 반면에 킬른, 여기 킬른이 그냥 이겨버릴 수도 있어요. 그러나 프랑크의 저력을 좀 본다면 무승부가 적당하지 않겠느냐 싶습니다. 무승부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레알 마드리드 대 발렌시아. 레알 마드리드 승 한번 가져가 보죠. 요즘 발렌시아 좀 사, 상황이 심각합니다. 공수가 무너졌다라는 거거든요. 지금 공수가 무너졌다. 레알 마드리드 승 가져갑니다. 그 다음에 볼프스부르크 대 묀헨글라. 볼프스부르크 승 가져가 보고요. 올 시즌 볼프스부르크가 지금 파란을 일으키고 있죠, 지금. 그 다음에 에이바르 대 바이아돌리드. 이건 에이바르 승이 확실시 되지 않겠느냐. 근데 이런 말을 하면 안 돼요. 이런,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고요. 하여튼 에이바르 승을 예상합니다. 뭐 확실하다느니 뭐 이런 얘기를 하면 거진 안 들어옵니다. 그 부정이 타기 때문에 하여튼 에이바르 승을 예상합니다. 바이아돌리드가 상대하기에는 에이바르 지금 뭐 공격력이 지금 뛰어나거든요, 에이바르가. 그 다음에 비아레알 대 베티스. 베티스 승 예상합니다. 즉 비아레알 패가 되겠습니다. 비아레알이 지금 삐걱삐걱합니다. 좀 안 좋아요. 많이 안 좋고. 베티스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세의 기류를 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 베티스 공수의 조화가 굉장히 좋고, 특히 틈 득점, 득점 일 위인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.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비아레알 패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를 마쳐보겠습니다. 축구 승무패 뭐 지금 뭐 육 회차 뭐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거거든요. 천 원 단통으로 갑니다. 천 원 단통으로. 축구승무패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천 원 단통으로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걸로, 아니 이거를 복수픽을 하면은 돈이 금액이 워낙 또 계속 높아지기 때문에요. 뭐 된다는 보장도 없고. 이렇게 해서 축구승무패 열네 경기를 마쳐보겠습니다. 저는 다음 주 축구승무패 칠 회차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